좌표평면 1번 문제 볼게요. 두 순서쌍이 서로 같을 때 A 플러스 B를 구하여라. 자, 그러면은 앞에 거는 앞에 거끼리, 뒤에 거는 뒤에 거끼리, 끼리끼리 같아야겠죠? 그래서 요렇게 두 개가 같다고 식을 써보면은 자, 요렇게 되는 거고 이항해서 정리하면은 A는 마이너스 1이 됩니다. 두 번째, 자, 뒤에 거는 뒤에 거끼리 같다고 정리하면은 B는 마이너스 3이네요. 따라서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4. 자, X, Y, X, Y 이렇게니까 X는 X끼리, Y는 Y끼리 똑같다고 식 세워서 정리합니다. 두 번째, 두 개의 주사위 A, B를 던져서 나온 눈의 수를 각각 A, B라고 한다. 주사위의 눈은 1부터 6까지밖에 없어요. 가능한 숫자의 조합은 1부터 6까지만 가능합니다. 그런데 두 눈의 수의 차가 5가 되래요. 그러면 가능한 조합은 1, 6 또는 뒤집어서 6, 1 이렇게밖에 없죠. 2, 7 주사위에는 7이 없어요. 6까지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앞에 거가 A, 뒤에 거가 B니까 앞에 거가 1인 거랑 앞에 거 6인 거는 다른 거기 때문에 이 두 개는 다른 조합이에요. 그래서 가능한 순서쌍은 1,6, 6,1 이렇게 해서 두 개가 나옵니다. 요거 두 개는 서로 다른 거예요. 3번 다음 그림에서 A의 좌표가 3,A다. 자, X가 3이고 Y가 A죠. X 지금 3이고 Y는 2예요. 그래서 A는 2가 됩니다. B 점에 X좌표가 B고 Y좌표가 0인데 B, X좌표 하나, 둘, 셋. 세 칸 뒤로 갔으니까 B는 마이너스 3이 되고요. 자, C의 X좌표는 3이고 Y좌표가 C입니다. 자, X좌표는 3이고 Y좌표는 마이너스 2가 되네요. 자, 따라서 A, 마 B, 마 C의 값은 2 더하기 3 더하기 2니까 답은 7 요렇게.
4번 ABCD를 꼭지점으로 하는 사각형이 직사각형이 되도록 D좌표를 구하세요. 자, X축, Y축. 자, A부터 찍으면 마이너스 3,2. 자, 여기가 A예요. 마이너스 3,2. 그 다음에 B는 6,2. 여기겠죠. B 6,2. 자, 그 다음에 C는 6, 마이너스 7. 6, 마이너스 7. 그러면 A, B, C, D가 지금 직사각형이 되려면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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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생겨야겠죠? 그러면은 이 친구의 좌표는 x좌표는 마이너스 3이고 y좌표는 마이너스 7 요렇게 나오는 거네요. 그래서 뒤의 좌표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7 요렇게 마무리합니다. 여기 ABC 좌표를 여기 그 좌표 평면에 직접 그려보세요. 그러면 사각형 만들 수 있어요. 5번 요 점은 X축 위의 점이다. 그리고 두 번째 친구는 Y축 위의 점이다. 자, 여기가 X축, 자, 여기가 Y축. 자, X축 위의 점들은 요런 친구들이죠. 자, 요런 친구들은 위아래가 없죠. 그쵸? 딱 X축 위에 달라붙었죠? 이 말은 X축 위의 점들은 Y좌표가 0입니다. 맞죠? 위아래가 없으니까 Y값이 없는 거잖아요. 그죠? 두 번째, Y축 위의 점들은 이런 친구들이에요. 자, 이런 친구들은 좌우가 없죠. 좌우가 의미하는 게 X좌표잖아요. 그죠? 자, Y축 위의 점들은 좌우가 없어요. 즉, X좌표가 0입니다. 맞죠? 여기 위에 점들은 전부 다 X좌표가 0이잖아요. 자, 그러면은 첫 번째에서 X축 위의 점이라는 건 이 Y좌표가 0이라는 뜻이네요. Y축 위의 점은 요 X좌표가 0이라는 뜻이겠죠.
그러면 첫 번째 여기다가 할까요? X축 위의 점은 y좌표가 0이니까 3-a가 0이라서 a는 3이 되고요. 자, 두 번째 거에서 2b-4, x좌표가 0이 나와야 되니까 b가 2가 되네요. 따라서 a 플러스 b는 3 더하기 2 해서 답은 5가 됩니다. 요 내용을 알고 있어야 돼요. 6번 x축 위에 있고 x좌표가 7이다. 자, x축 위에 있는데 이 x좌표가 7이래요. 그럼 요런 점이니까 요 점의 좌표는 7,0이 되겠죠. 이 친구가 P예요. 자, 그럼 여기에서 A는 7이고 B는 0이죠. 두 번째는 y축 위에 있는데 이 y좌표가 마이너스 2래요. 자, 그러면 Q 이 친구는 0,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죠. 그래서 C는 0이고 D는 마이너스 2가 됩니다. 따라서 AD 더하기 BC는 A는 7, D는 마이너스 2, B는 0, C도 0. 답은 마이너스 14. X축 위에 있다, Y축 위에 있다. 자, X축 위의 점들은 Y좌표가 어떻다? 0이다. Y축 위의 점들은 X좌표가 0이다. 7번 ABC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세요. 자, 마이너스 2,5, 마이너스 2,5 여기가 A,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여기가 B, 그 다음에 6,3 C, 6,3. 그러면은 ABC를 그려보면은 여기는 전부 반듯하죠. X좌표가 전부 마이너스 2예요. 그 다음에 요렇게 뾰족하네요.
요렇게, 요렇게. 자, 지금 요 삼각형 넓이 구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여기를 밑변으로 하고 그 다음에 여기를 높이로 보면 되겠어요. 맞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마이너스 1에서 5까지니까 6칸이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마이너스 2에서 6까지니까 총 8칸이 됩니다. 따라서 삼각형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답은 24가 됩니다. 좌표 평면에 좌표 찍어서 길이 구하세요. 길이를 구해야지 넓이를 구할 수 있어요. 얘도 이제 같은 타입이네요. 얘도 역시나 좌표를 찍어볼게요. 마이너스 4,3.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4,5. 자, 좌표 다 찍었으면은 이제 삼각형을 그려보면 여기 반듯하죠? 마이너스 4로 똑같죠? 그 다음에 요렇게 됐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를 밑변으로 보고 여기가 이제 높이가 되는 거겠죠? 요렇게 수직으로 내린 요렇게요. 됐죠? 그럼 여기가 3에서 마이너스 2까지니까 5칸이고요. 여기 높이는 마이너스 4에서 4까지니까 8칸이 되겠죠? 따라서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니까 22 됩니다. 그 다음에 9번. A 곱하기 B가 0보다 작다. 이 말은 A랑 B는 서로 다른 부호다. 요런 얘기죠. 근데 A가 B보다 크다고 했으니 A가 양수고 B가 음수가 되는 거죠.
됐죠? 그러면 AB는 음수가 나오겠네? 왜냐면은 플러스 곱하기 마이너스는 마이너스잖아요. 그쵸? 그래서 AB는 음수가 나오고요. 마이너스 B는 음수에 마이너스 붙이면은 플러스로 변하니까 B는 양수 나와요. 그러면은 AB, 마이너스 B가 음수, 콤마 양수니까 음수, 콤마 양수 어디 있어요? 음수, 콤마 양수 여기 있으니까 제 2, 4분면 위에 점이 되는 거죠. 10번 AB가 0보다 작다. 이 말은 AB 서로 다른 부호다. 근데 A-B가 0보다 크다는 거는 A가 양수고 B가 음수여야겠죠. 여기가 양수여야지 둘이 뺐을 때 양수가 나오죠. 그러면 마이너스 B분의 A예요. 마이너스 B분의 A. 요 상태에서 토탈 부호 플러스 나와요. 따라서 B분의 A는 마이너스 B분의 A는 양수고, 자, B 마이너스 A 음수에서 뺍니다. 양수를. 그러면 여기에서 마이너스끼리 더하는 셈이 되니까 토탈 마이너스 나오죠. 자, 그러면은 얘가 양수, 얘가 음수가 되는 거니까 양수, 콤마 음수. 그래서 얘는 제 4, 4분면 위의 점입니다. 11번 A, B가 제4, 4분면 위의 점이다. 그거는 A가 양수, B가 음수란 얘기죠. 자, 그러면 1번 A-B 양수에서 빼래요, 음수를. 그러면 여기가 플러스끼리 더하기가 되니까 플러스끼리 더하면 플러스. 그 다음에 2번 A 곱하기 B, A 곱하기 B 둘이 곱하면 부호는 마이너스. 그러면은 양수 콤마 음수가 되는 거니까 양수 콤마 음수, 답은 제4, 4분면.
12번 마이너스 b, a가 제4사분면이다. 그러면은 여기가 양수, 여기가 음수라는 거죠. 마이너스 b가 양수란 소리는 b가 음수라는 얘기고 a도 음수입니다. 그럼 첫 번째, 마이너스 b분의 a, 마이너스 b분의 a, 마마마니까 토탈 부호 마이너스. 두 번째, 2a 플러스 b, a가 음수니까 2를 곱해봤자 마이너스죠. 거기에다가 마이너스끼리 더하래요. 그러면 마이너스네요. 자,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영역이 여기죠. 따라서 제 3, 4분면 위의 점이 됩니다. 13번. 요 친구랑 원점에 대하여 대칭인 게 요 밑에 친구래요. 자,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란 소리는 이런 소리죠. 자, 여기가 x, y예요. 뭐 쉽게 그냥 숫자를 예를 들어볼까요? 2,3이에요. 원점에 대하여 대칭시키래요. 그러면 두 칸 갔던 거 두 칸 뒤로 가야 되니까 마이너스 2가 있고, 세 칸 올라갔던 거 세 칸 내려가야 되니까 마이너스 3이 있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이 돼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X랑 Y 좌표의 부호가 전부 다 반대로 변한다는 얘기죠. 원점 대칭이라는 건 XY 부호가 전부 다 반대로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자, 요 친구랑 요 친구가 부호가 반대란 소리지? 그럼 X좌표 2a-1이랑 마오랑 부호가 반대니까 얘가 5가 되면 되는 거죠. 그러면 a가 3이 나오고, 자, 얘랑 얘랑 부호가 반대여야 되니까 이번에는 b뿔 4가 뭐가 나오면 된다? 부호 반대여야 되니까 마3이 나오면 되는 거죠. 따라서 a는 3, b는 마이너스 7이 됩니다. 원점 대칭 XY 부호가 반대로 됩니다. 자, 14번. 이번에는 X축에 대하여 대칭이에요.
자, X축 대칭이면은 자, 여기가 1,3이에요. X축으로 종이를 싹 접으면 X좌표는 똑같은데 3칸 올라갔던 거를 3칸 내려줘야 되니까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죠. 즉 X좌표는 그대로고요. Y좌표만 부호가 반대로 됩니다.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랑 자, X축 대칭이에요. 그러면 X좌표는 그대로고 Y좌표만 부호가 반대로 변하는 거죠. 자, 이 친구가 A, B라고 했으니 A는 3이고 B는 2가 됩니다. 그럼 따라서 Q, B, 마이너스 A는 2, 마이너스 3이 되죠. 2, 마이너스 3은 제 4, 4분면 위의 점입니다. 플러스 콤마 마이너스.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랑 X축에 대하여 대칭을 해볼게요. 그러면 X좌표는 그대로고, 자, 요 Y좌표는 부호가 반대로 변하는 거죠. 이게 A, B라고 했으니 A는 마이너스 3이고 B는 2가 됩니다. 자, 따라서 Q, B, 마이너스 A는 2, 플러스 3이 되는 거니까 제 1, 4분면 위의 점이 되겠네요. 15번. 그림은 30도씨의 기름을 가열한 지 X분 후의 기름의 온도를 Y도라고 할 때 XY 사이의 관계를 그래프로 나타낸 것이다. 210도까지 가열하는데 걸린 시간을 구하여라. 이거 그냥 그래프 해석이네요. 그죠? 30도씨가 있는데요. 막 가열해서 얘가 올라갔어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210도가 처음 된 순간이죠. 자, 그러면 210도까지 가열하는데 걸린 시간은 몇 분이다? 답은 5분. 끝.
16번. 집에서 3km 떨어진 공원까지 갑니다. 자, 여기에 닿으면 이제 도착한 거예요. 자, 그리고 X분 후에 이동한 거리가 Ykm입니다. X분 뒤에 도착한 거리가 Ykm. 자, 1번. 세진이가 집에서 공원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 자, 세진이 여기 주황 색깔이죠. 출발해서 0분에 출발해서 쭉 가고 있어요. 지금 도착했죠? 그때 몇 분 걸렸어요? 0분에서 40분까지 간 거니까 40분 걸렸어요. 두 번째, 세훈이는 세진이가 출발한 지 몇 분 뒤에 갔니에요? 세훈이는 세진이가 출발한 지 몇 분 뒤에 출발했어요? 한 칸 뒤니까 5분 뒤에 출발했죠. 자, 3번. 세훈이는 공원에 도착하기 전 집에서 출발한 지 몇 분 후에 세진이를 만났냐? 자, 세진이를 세훈이가 만난 건 여기죠. 즉, 여기 30분이 됐을 때 만난 건데 세훈이는 애당초 5분 뒤에 출발했잖아요. 그죠? 그럼 세진이 만날 때까지 이 친구는 얼마나 걸었어요? 몇 분 후에 만났죠? 5분에 출발해서 30분에 만난 거니까 25분 뒤에 만난 거죠. 17번. 경과시간 X에 따른 마트로부터 떨어진 거리 Y. 지금 마트에서 집으로 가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X가 지금 시간이고 Y가 거리예요. 자, 1번. 중간에 멈춰 친구랑 통화를 하다가 자기 갈 길을 다시 간 거죠. 그거는 누구다? 디귿이죠. 막 가고 있다가 멈춰서 통화했어요. 이동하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다시 집으로 간 거죠. 그 다음 2번은 쉬지 않고 계속 갔어. 쉬지 않고 계속 갔어요. 니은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3번. 마트에서 집을 가던 도중에 더 살 게 있어서 다시 갔대요. 이건 기역이네요. 가다가 뭐 놓쳤어. 다시 마트로 갔다가 마트 가서 사고 다시 집으로. 18번.
경화가 집에서 떨어진 거리를 시간에 따라 나타낸 그래프이다. 알맞은 것을 보기에서 골라라. 집에서 출발해서 산책을 하다가 잠깐 휴식하고 집으로 다시 돌아왔답니다. 자, 그럼 이 보기가 없어도 이걸 그릴 수 있어야 돼요. 자, 보세요. 집에 있었어요. 왜냐면 x가 시간이고 y가 거리이기 때문에 일단 시작은 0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자, 집에서 출발해서 산책을 했어요. 멀리 갔어요. 그러다가 잠깐 이동하지 않았어요. 휴식했죠. 그러다 다시 원위치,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러니까 요거 그래프는 니은이 되는 겁니다. 이 보기가 없어도 이런 식으로 그릴 수 있어야 돼요. 집에서 출발해서 갔다가 잠깐 휴식하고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19번. 경과시간 X에 따른 물의 높이 Y. 자, 요 A 그릇에다가 물을 부으면 높이가 어때요? 일정하게 올라가겠죠? 높이가 계속, 이 너비가 계속 똑같으니까 높이가 일정하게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A는 일정하게 올라가는 디귿이 되는 거예요. 똑같이 올라가요. 근데 B는 이 넓은 면적을 계속 채우다가 조금만 채워도 높이가 파파파파팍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높이가 천천히 올라가다가 빨리 올라가는 거예요. 이 친구는 기역이 되는 거겠죠. 천천히 올라가다가 빨리 올라가는 요런 모양이 되는 겁니다. C는 반대죠. 높이가 여기 면적이 작으니까 막 빨리 차다가 천천히 갈수록 더 천천히 차는 모양인 거죠. 그러니까 빨리 차다가 천천히 요런 모양. 여기 잘못 썼다. 기역. 됐죠? 마지막 20번. 시간 X초에 따른 물의 높이. 이거 어때요? 넓으니까 천천히 하다가 빨리 되는 거죠. 천천히 차다가 입구가 좁아지니까 그만큼 더 빨리 차는 거예요. 천천히 하다가 빨리. 자, 1번은 니은이 되고, 자, 그 다음 거는 천천히 하다가 빨리 되다가 일정하게 되는 거예요. 그쵸? 넓어서 천천히 차다가 빨리 차다가 일정하게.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는 거죠. 천천히 빨리 하다가 일정하게. 디귿이네요. 디귿. 천천히 빨리 하다가 일정하게. 이렇게요.
그러면 마무리 잘하고 다음 거에서 또 볼게요.